반갑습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진도군 임해면에 있는 무인도의 이름은 대소당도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 전라남도 진도군 임해면에 있는 대소당도 무인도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권은 진도군청에서 17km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인데요. 본권 주변으로 국립진도자연휴양림, 굴포항, 죽도 등이 산재해 있습니다. 네, 본권에서 직선거리로 1km 떨어져 있는 국립진도자연휴양림의 모습입니다. 본권 토지는 지목이 임야이고 면적이 1548평입니다. 토지 분석 및 평가인데요. 먼저 전면도로입니다. 네, 도로가 없기 때문에 바다에 있기 때문에 선박에 의해서 출입이 가능합니다. 네, 해발 경사 방위입니다. 본권의 해발은 20m, 경사는 급경사, 방위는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네, 진도 본섬하고 직선거리로 1km 떨어져 있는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섬입니다. 토지의 형상은 부정형으로 이러한 모습으로 생겼습니다. 본권의 상태 및 현황을 온비드 직원이 출장 나가서 찍은 온비드 사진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본권의 현황은 자연림 무인도 상태입니다. 네, 이러한 모습을 갖추고 있고요. 네, 이러한 모습입니다. 네, 본권의 이제 주변 환경인데요. 예, 주변에는 이제 또 뭐 작은 섬들이 이렇게 띄엄띄엄 있습니다. 네, 본권의 정상 부분입니다.
네, 본건의 정상부의 모습입니다. 네, 온비드 사진을 통해서 본건의 현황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어서 본건의 단점과 장점입니다. 본건의 단점은 선박을 이용해서 출입해야 하는 점이 본건의 단점이고요. 본건의 장점은 무인도로 나만의 왕국을 건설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이런 이제 무인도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실런지 모르겠습니다. 본건의 용도입니다. 본건의 용도는 투자용, 귀어촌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본건의 최저가는 4,900만원, 최저가 기준 평당가는 31,000원입니다. 네, 지목은 임야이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네, 최저가는 4,900만 49,200원이 나왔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나라에서 정한 평당 공시지가는 1,346원입니다. 따라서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408원입니다. 농림지역에 속해 있고요. 네, 지적도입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네, 임차인 보증금이나 권리는 없는 것 같은데 만일 있다면은 공매이기 때문에 매수인이 인수를 해야 합니다. 매각 구분은 일괄 매각이고요. 도로 상태는 선박으로 출입합니다. 지상권 등기부, 도시계획 저촉, 주변 혐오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네, 하자는 없고요. 감정가 거품 여부, 네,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에 비해서 최저가가 감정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비싼 듯합니다. 조금 더 이제 여러 번 유찰된 다음에 기다린 후에 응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접 토지 침범 여부 등 없습니다. 기타상으로 온비드 베스트 20중 2위에 랭크된 그런 물건입니다. 네, 부동산 관심 물건 20개 중에서 1위는 고흥에 있는 역시 무인도인데요. 이것은 가격이 1억 2,600만 원. 네, 본건은 2위입니다. 전라남도 진도군에 있는 무인도인데요. 4,900만 원이고요. 3위는 용산구 한강로에 있는 주택인데요. 12억 9천짜리입니다. 네, 저런 건 좀 어렵겠고요. 네, 이어서 사건 내역입니다. 물건 관리번호는 2024-00163-002. 물건 소재지는 전라남도 진도군 임회면 굴포리 산 69번지. 처분 방식은 매각, 압류재산 캔코고요. 용도는 임야, 면적은 5218제곱미터, 평수로 따지면 1578평, 감정평가 금액은 4,904만 9,200원, 입찰 방식은 최고가 방식, 입찰 기간은 5월 27일 오후 2시부터 5월 29일 오후 5시까지 집에서나 사무실에서나 컴퓨터로 응찰하시면 되겠고요. 유찰 횟수는 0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번 유찰된 다음에 기다렸다가 저렴해지면 그때 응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담당자 문의 전화는 1588-0321, 최저 입찰가는 4,905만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